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에서 그야말로 충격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끝에 패배를 당했고, 이번 경기는 입스위치 타운이라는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에서 열 경기 동안 단 한 번도 승리를 하지 못했던 팀에게 심지어 홈에서 패배를 당했다는 부분에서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는 결과가 나오고 말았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이번 경기 패배로 인해 오 승 일 무 오 패라는 성적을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 기록하게 되었고, 토트넘의 이러한 성적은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에서 충분히 경질당할 수 있는 기준을 충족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지난 시즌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과 함께 새로운 체제에서 새로운 출발을 했었습니다. 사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약간은 부족한 커리어 때문에 부임 당시 여론이 거의 뭐 최악의 시궁창급으로 안 좋았었고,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선임을 반대하면서 No to 포스테코글루라는 이미지까지 만들어 반대 운동을 벌였었는데, 아무래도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과 셀틱이라는 토트넘보다는 한참 위상이 낮은 리그와 팀에서 감독 경력이 있었기 때문이었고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시즌 초반만큼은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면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기도 했었는데요. 토트넘은 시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열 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달리면서 리그 우승에 대한 가능성도 거론이 됐었던 팀이었지만, 시즌 중반기에는 많은 선수들의 부상 문제와 아시안컵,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등 선수들의 공백 문제로 상당히 고생을 했고, 데스티니 우도기, 벤 데이비스, 티모 베르너 등 주전급 선수들이 다시 부상 문제로 이탈하면서 전력 공백이 생겼고, 경기 내적으로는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읽히기 시작하면서 최근 연패 행진을 거듭한 끝에 결국 차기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는 실패를 하고 말았는데요. 때문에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평가는 최근 들어 급격히 다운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감독에 대한 팬들의 신뢰도 상당히 떨어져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올 시즌 굉장히 기복이 심한 경기들을 펼치면서 많은 팬들을 오락가락하게 만들고 있고, 결과적으로 현재까지 열한 경기 동안 오 승 일 무 오 패의 성적을 기록, 프리미어리그 십 위라는 좋지 못한 순위에 위치하게 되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는 최소한 사 위권 안에 드는 목표를 가지고 시즌을 치르는 팀이기 때문에 지금의 성적은 당연히 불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그런 와중에 풋볼 런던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현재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토트넘 핫스퍼 팬들의 여론이 상당히 악화되고 있으며, 지금의 토트넘 성적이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질되기에 충분한 성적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나. 소셜미디어는 때때로 오물통이 될 수도 있고 축구 팬들에게는 팀이 패배한 것보다 그게 더 나쁘진 않다. 하지만 거기에는 들어야 할 목소리도 있다. 학대적이고 불필요하게 욕설이 아니라면 말이다. 그리고 스퍼스 감독을 해고해야 한다는 요구들도 많다. 토트넘 핫스퍼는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목소리를 내는 팬층을 보유한 클럽이다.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것이 긍정적인 것보다 더 많지만 말이다. 일요일 오후에 스퍼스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소셜미디어에서 찾아보면 좋은 말을 할 사람을 찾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누가 그들을 비난할 수 있을까? 토트넘 핫스퍼는 최근 홈에서 입스위치 타운에게 이 대 일로 패배했다. 스퍼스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무미건조한 경기를 펼쳤고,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시즌 첫 번째 승리를 안겨준 지 이 주 후 스퍼스는 입스위치 타운에게도 똑같은 일을 했다. 물론 그들은 갈라타사라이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힘든 밤을 보냈고 금요일 아침 일찍 복귀해서 이번 경기는 거의 준비 시간이 없었다. 하지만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터키에서 선발로 나선 팀에서 일곱 명을 교체했다. 그리고 토트넘은 준비와 상관없이 입스위치 타운과 같은 팀은 충분히 이겨야 한다. 특히 홈에서는. 스퍼스는 일요일에 엔십칠에서 정말 형편없었고 처음부터 끝까지 생기 없는 경기를 펼쳤다. 또다시 A매치 휴식기 경기 일정이 다가왔고 스퍼스는 다시 한번 처참한 패배를 안기며 우리를 그 일정에 밀어넣었다. 토트넘 핫스퍼는 승점 십육 점을 따내 프리미어리그에서 십이 자리에 올랐다. 총 열한 경기에서 다섯 번의 패배가 있었다. 누누 산투 감독은 열 경기에서 십오 점을 따내면서 해고가 됐었다. 그 당시에 축구는 의심할 여지 없이 참기가 힘들었지만 이번 시즌 스퍼스가 구십 분 동안 진정으로 좋은 모습을 보인 적이 얼마나 있을까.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대체로 좋았지만 졌다. 아스날, 브렌트포드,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아스톤빌라전에서는 좋았고 레스터시티와 브라이튼전에서는 전반전에만 좋았다. 스퍼스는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두 번의 무실점 경기를 치렀다. 한 번은 최악의 팀인 에버튼을 상대로 한 경기이고 다른 한 번은 열 명으로 구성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한 경기였다. 아마도 이는 스퍼스가 처음부터 끝까지 진정으로 뛰어난 모습을 보인 이번 시즌의 거의 유일한 경우일 것이다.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팀은 일관성을 찾지 못했고 아무리 공격적인 성향의 감독이라도 형편없는 수비력은 우려할 만한 일이다. 단순히 공격에 집중할 수 없으며 상대 팀보다 더 많은 득점을 기대할 수 없다. 길 건너편의 선수들은 필요할 때 공격하고 수비하는데도 꽤 능숙하다. 스퍼스는 수비가 매우 좁은 편이어서 상대 윙어들에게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상대 팀에게 너무 많은 찬스를 제공한다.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많은 토트넘 서포터들의 지지를 얻고 있긴 하지만 작년의 기쁨과 그의 축구 브랜드가 가져다준 흥분 이후 이번 시즌은 점점 더 팬들의 지지가 떨어지고 있다. 지금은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는 다른 선수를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상황은 확실히 개선되어야 하고 빠르게 이루어져야 한다. 라면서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여론이 현재 토트넘 핫스퍼 팬들 사이에서 급격하게 악화가 되고 있으며 삼 년 전 토트넘 핫스퍼에서 정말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준 끝에 경질당했던 누누 산투 감독 시절보다도 성적이 더 안 좋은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누누 산투 감독은 토트넘 핫스퍼에서 총 열 경기를 치렀었고 오 승 오 패라는 좋지 못한 성적으로 경질을 당했었는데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열한 경기에서 오 승 일 무 오 패라는 누누 산투 감독의 경질당했을 때 성적과 사실상 다를 바 없는 수준이고 심지어 일정만 봤을 때는 누누 산투 감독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뉴캐슬 유나이티드, 아스톤빌라, 아스날, 첼시, 맨체스터 시티 같은 강팀들을 엄청나게 만난 데 비해 앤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리그 일정이 누누 산투 감독보단 비교적 쉬운 편이었음에도 약체팀들에게도 뜬금없이 패배를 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경기력을 떠나 결과만 봤을 때는 누누 산투 감독 시절보다 심각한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 년 만에 팀에 자신감을 불어넣은 유일한 감독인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을 다시 데려와라. 엔제에게 너의 그 혁명적인 전술은 다른 데 가서 지도해라. 이제 그만 엔제 아웃. 누누 산투 감독이 더 나았는데도 해고당했어. 우리가 아직 좋은 팀들과 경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것을 기억해. 토트넘 역사상 최악의 감독 중 한 명. 그를 해고해라. 엔제 아웃. 또다시 한 시즌을 그냥 던져버렸다. 이십 년 만에 최악의 홈 경기였다. 정말 한심하다. 엔제는 오늘 밤 해고되어야 한다. 그는 해고될 필요가 있다. 그는 지난 시즌에 이미 해고되었어야 했어. 이번 시즌에는 아무것도 하기 힘들 것이라고 항상 생각했다. 우리가 플레이한 방식으로는 중위권이 적당해 보인다. 항상 그렇듯이 많은 만약이 있다. 삼십팔 년 동안 많은 쓰레기를 봤기 때문에 내 조언은 그냥 기대치를 낮추라는 것이다. 당신을 죽이는 것은 희망이다. 우리는 다음 시즌에 그를 대체할 사람을 찾아야 한다. 그가 이번 시즌 전체를 관리하게 한 다음 여름에 헤어져야 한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신뢰가 상당히 떨어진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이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플랜 A에 대한 한계가 찾아왔다고 할 수 있고 플랜 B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싶은데요. 가장 안 좋은 부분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전술적으로 문제가 있음에도 전혀 수정이 안 되고 있다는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정말로 자신이 경질당하길 원치 않는다면 하루빨리 자신의 시스템을 손을 봐야 할 것 같고, 다음 경기에서는 달라진 토트넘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